5분 미스터리 오터리. 드디어 출산 전쟁의 서막이 오르고 엄마와 함께 전쟁의 한가운데 서게 된 아주 특별한 존재.
완전 천사지.
뭐가 이렇게 빨갛지?
진짜 육아 전쟁이 시작된다. 하지만 걱정은 금물.
우리 희도 정말 대단한데?
사람들이 나보고 신동이래.
신동은 기본, 자신감까지 장착했다면?
이대로만 쭉 가면 서울의대 합격하겠지?
무엇이 중요냐고.
당신만 몰랐던 바로 그 방법.
무엇이 중요한지도 모르면서.
잘하는 비결이 뭐예요? 비결이요?
금쪽같은 내 새끼를 만드는 특별한 비법 전격 공개. 아기가 태어나는 바로 그 순간 영적 과외가 시작된다. 이슬람의 탄생 축제.
아기가 태어나는 순간부터 탄생의 의식은 시작되는데요. 아버지는 아기의 머리가 메카를 향하도록 안은 후 양쪽 귀에 아잔과 이까마라는 예배를 알리는 낭송을 속삭입니다. 그 후에 진행하는 의식은 타흐리크로 아기의 건강함을 기원하는 의미인데요. 신선한 대추 야자 열매를 씹어서 그 액을 아기의 입에 넣어주는 겁니다. 그리고 모유를 먹이는 것에도 준비의 의식이 필요합니다. 갓 태어난 아기는 처음 이틀 동안은 꿀과 설탕물, 세 번째 날에는 식물성 식용유를 한 스푼 먹인 후에야 모유를 먹일 수 있다고 하네요. 이슬람의 탄생 의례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되는데요. 이때는 성대한 잔치가 벌어지면서 비로소 이웃과 친지들에게 아기의 얼굴이 첫 공개됩니다. 그리고 조산원은 방문하는 손님들에게 소금을 뿌리면서 혹시 모를 악귀의 해각이나 부정한 것들로부터 산모와 아기를 보호해달라고 기원을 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아끼까라는 의식을 치르는데 이는 동물들을 희생해 손님을 대접하고 이웃에게 나눠주는 겁니다. 이를 행하지 않으면 그 자식이 곧 죽게 될 수 있다는 믿음에서 기인했다고 하네요.
자신을 숨기려 하지 말고 금쪽 같은 너의 이름을 온 세상에 알려라.
난 민이라고 해.
일본의 특별한 이름 발표에 메이메이 시키.
아기가 생후 일주일째 되는 날 밤, 특별한 행사를 통해 아기의 이름을 공개하는 일본. 이날의 메인 행사는 메이메이 시키라고 불리는 이름 발표회로 정성스럽게 지은 아기의 이름을 종이에 곱게 적어서 신당 같은 집안의 중요한 장소에 붙인 후 아기의 건강한 성장을 기원하는 식사 자리를 갖는 겁니다. 일본의 탄생 의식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오미야 마이리는 생후 1개월 된 아기가 무사히 태어난 것에 감사하고 건강하게 자라길 기원하기 위해 신사를 찾는 의식인데요. 아쉽지만 무료는 아니라는 사실. 오미야 마이리를 진행하는 해당 신사에 하치호루라는 사례금을 지불하는데요. 이는 가을 이삭을 수확하기 전에 신에게 바치는 벼이삭을 뜻하는 하치호를 사례금으로 대신해 신사에게 바친다는 의미라네요. 아기가 100일째 되는 날 첫 식사를 하는 오쿠이조메 의식을 진행하는 일본, 도미, 찹쌀과 팥, 우메보시 등 아기의 탄생을 축하하고 장수를 기원하는 의미를 가진 음식을 차려놓고 젓가락으로 아이의 입에 세 번씩 대는 식으로 치러진다고 합니다. 특히 이 의식에는 돌멩이를 아기의 잇몸에 갖다 대는 하가타메라는 의식이 진행되는데 이는 아기가 건강한 이를 갖길 바란다는 의미라네요.
금쪽같은 내 새끼를 축하하는 사람들. 하지만 축제는 30일 후에만 열릴 수 있다? 금쪽같은 내 새끼 한 달 잔치, 베트남의 레다이탕.
백일잔치도 돌잔치도 아닌 한 달 잔치가 있는 베트남. 레다이탕은 아기가 태어난 지 한 달째 되는 날, 지금까지 아프지 않는 것을 축하하고 앞으로 무병장수를 기원하는 의식인데요. 왜 하필 한 달 잔치일까요? 베트남은 과거에 의학이 발달하지 않아 생후 1개월이 성장의 고비였고 이런 이유로 생후 1개월을 넘긴 아기에게 두 번째 탄생일이 선사되는 겁니다. 한 달 잔치는 한국과 유사한 점이 있는데요. 한 달째 되는 날 오전에 베트남의 삼신 할매인 바무에게 삼신상을 차려 치성을 드린다고 하는데요. 이는 엄마도 무탈하고 자식도 건강하게 자라서 감사하다는 의식으로 삼신상에는 12인의 산파를 위한 단팥죽인 째 12그릇과 3인의 토속신을 위한 째와 찹쌀밥, 그리고 오리고기 죽을 각각 3접시를 준비합니다. 그리고 집안의 가장은 기원을 올리는데요. 의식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꽃잎을 사용한 방밍이라는 의식을 치르는데 이는 꽃잎 하나를 아기 입 위에 흔들며 아기에게 재물이 쏟아지길 기원하는 거라고 합니다. 이때 의식이 끝나면 아이의 재능을 테스트하는 특다이가 진행되는데 한국의 돌잔치처럼 아기의 앞에 거울, 빗, 필기도구 등을 올려놓고 아이의 장래를 점치는 의식이라고 하네요. 비록 언어는 다르지만 아기의 탄생을 축복하는 것만큼은 진심인 전 세계인들. 그리고 온 우주의 기운을 담아 자라날 슈퍼 베이비들을 응원합니다.